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방콕 콘도를 샀을 때 임대 수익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임대 수익률을 방콕 전체를 놓고 몇 퍼센트다, 이건 별 의미가 없죠. 한국도 강남 다르고 강북 다르고 지역마다 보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태국은 특별한 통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어디 가가지고 몇 퍼센트 나온다, 몇 퍼센트 나온다, 이건 과대 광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대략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했을 때 나오는 임대 수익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잘 샀을 때입니다. 제가 몇 주 동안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린 걸 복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 임대 수익률에도 크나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첫 번째로 지역 가격, 이 지역 가격에 맞춰서 사야 됩니다. 이 지역 가격보다 비싸게 사면 당연히 임대료가 높아지겠죠. 그러면 소화가 안 될 거 아닙니까? 당연히 임대료를 낮춰야 되니까 수익률이 짜그라지겠죠. 자, 그런데 지역이 있으면 그 지역의 가격대가 균일하지 않은 곳이 꽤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예를 많이 드는 데가 페차부리 역세권하고 빨랑까오 역세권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뭐 16만 밧이 limit인데 20만 밧, 25만 밧짜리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 사면 어떻게 됩니까? 임대 수익률을 확 낮추거나 아니면 계속 공실이 나거나 이런 상태가 생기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지역에 맞는 면적을 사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했듯이 가격이 비싼 지역일수록, 여기서 말하는 가격은 단위 면적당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스퀘어 미터당 가격이 비싼 지역으로 갈수록 필요 면적도 넓어진다라고 했고, 단위 면적당 가격이 낮은 지역으로 갈수록 필요 면적도 작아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역마다 필요한 면적이 전부 다 다르겠죠. 자, 그래서 쉽게 여러분들 알 수 있게 예를 들어 드리면, 요건 가장 가격이 비싼 지역이죠. 랑수안에 있는 콘도입니다. 요거는 보시면 one bedroom이 84 square meter입니다. 그죠? 요거는 통로에 있는 겁니다. 요거는 보시면 one bedroom이 거의 56 square meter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보면 195 있죠. 요거 가격에 문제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195 한번 들어가서 봅시다. 55, 68 요렇게 돼 있죠. two bedroom이. 요게 실제로 이 지역에 찾아보시면 가장 보편적인 면적입니다. 보통 50에서 70 이하로 면적대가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100짜리가 있습니다. 그죠? 이 100짜리는 이 지역에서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면적의 유닛을 샀다. 그런데 가격도 만약에 16만 밧이 기준인데 여기에서 20만 밧 주고 샀다. 그러면 면적도 크고 단위 면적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까? 그러면 임대료도 훨씬 높게 받아야 됩니다. 그게 가능하지 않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또 수익률을 까먹게 가격을 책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역에 맞는 면적의 콘도를 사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외국인 쿼터를 만약에 10% 이상 비싸게 주고 샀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태국인은 10% 싸게 샀지 않습니까? 근데 면적은 똑같습니다. 그러면 임대료를 누구에게 맞춰야 됩니까? 태국인 가격에 맞춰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수익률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앞에 얘기했던 면적을 잘못 샀다. 그러면 더 큰 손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뭐 과도한 인테리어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런 인테리어 비용 같은 부대 비용을 제외한다 하더라도 애초에 과도하게 자금 규모가 커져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비싸게 구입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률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맞지 않는 가격, 그 지역에서 맞지 않는 면적, 그리고 외국인 쿼터를 너무 비싸게 주고 샀다. 그러면 수익률도 손해를 많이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제가 있습니다. 뭐냐? 통로 아닌 통로 콘도 사고요. 에까마이 아닌 에까마이 콘도를 사면 당연히 수익률이 안 나옵니다. 이 지역에서 맞는 면적도 샀고 이 지역에서 맞는 가격도 샀습니다. 근데 로케이션이 꽝이네? 그러면 당연히 임대가 잘 안 나가겠죠. 그러면 임대 수익률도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요거는 제가 임대를 놓고 있는 콘도입니다. 요거 이제 판매를 했을 때 9 밀리언 조금 안 되게 나오는 two bedroom입니다. 요게 지금 35,000바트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이 35,000바트는 이 콘도에서 이 면적대 중에 가장 낮은 가격입니다. 제가 왜 가장 낮게 맨날 내놓냐? 빨리 나가라고. 이게 가격이 뭐 한 10만 밧 되면 한 달 정도 더 참아볼 수 있지만 요렇게 5만 밧 이하일 때는 제일 낮은 가격으로 내놓고 빨리 나가는 게 좋습니다. 거기다 저는 아무 임차인에게나 임대를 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해보면 4.5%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 4%에서 5% 사이 정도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6% 수익률 나온다라고 광고를 한다라고 하면 틀린 말은 아니죠. 왜? 태국인 기준이니까.
태국인은 대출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수익률은 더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태국인 같은 경우는 콘도 잘만 사면 임대 수익률이 8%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4%에서 5% 사이 정도로 제가 제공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가격이 아주 싼 콘도하고 가격이 아주 비싼 콘도가 임대 수익률이 조금 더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당연히 공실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저가부터 얘기하면 가끔씩 한 1억 정도로 투자하시겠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 계신데 제가 대부분 할만한 콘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 할만한 콘도가 없다는 건 제 기준이죠. 왜 외곽에 가면 1억 이하의 콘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분들이 제 말 듣고 안 사냐? 아닙니다. 그런 콘도들을 사죠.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방콕은 특정 위치를 벗어나게 되면 콘도의 효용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실 위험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죠. 수익률이 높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콘도 가격이 있으면 임대료가 어느 수준 이하로는 떨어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높아 보일 뿐인 거죠. 그리고 저가라면 면적도 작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층 소득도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실질적인 관리 비용도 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비싼 콘도가 인테리어도 더 좋게 하고요. 임차인도 훨씬 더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집 깨끗하겠습니다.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건. 자, 그러면 고가 콘도 같은 경우는 너무 가격이 비싸게 되면 임대료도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공실 위험이 커지겠죠. 단 우리가 희소성이 있는 콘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임대가 잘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콕 같은 경우는 정말 국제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 임대료가 1,000만 원 이상 넘어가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과 다르게 태국이 훨씬 더 이득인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세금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사실상 아무도 임대소득세를 내고 있지 않습니다. 심지어 태국 사람들도 임대소득세를 자진신고해서 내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외국인 임대소득세에 대해서는 콘도 사러 가면요, 건설사 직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 건설사 직원들도 잘 모르는 사람 많습니다. 그냥 안 낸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주재원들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법인에서 요 주거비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 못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재원들이 새 집, 그러니까 새 콘도 있지 않습니까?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면적은 넓은데 헌콘도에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하게 다주택자인 경우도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임대 하나 냈다가 다 나오겠죠. 그래서 태국인 임대인들도 이 경우는 임차를 잘 안 주려고 합니다. 만약에 임차가 준다라고 해도 다른 집보다 훨씬 더 비싸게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생각하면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요래조래 빠지는 거 다 생각을 해도 태국이 수익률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뭘 전제로 한다? 잘 샀을 때 잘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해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자, 추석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